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4 스페셜 레전드 선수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지금 알아볼 선수는요, 18 라이브 시즌의 에당 아자르 은카오카 리뷰입니다. 시세가 250만원. 제가 아자르 18 라이브 시즌은 안 찍은 것 같거든요. 아자르 18 라이브 시즌은 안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죠? 네. 자, 아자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벨기에 출신의 93의 오버를 갖고 있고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자, 그리고 급여는 14. 급여 14, 173cm, 74kg, 보통 체격의 왼발 4, 오른발 5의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아까 페드로가 양발이었던 게 너무 좋네. 스피드 94, 슛 87, 패스 89, 드리블 97, 수비 44, 피지컬 73 되겠습니다. 자, 개인기 5성이나 되네요. 개인기 5성의 명성 월드 클래스, 고유 특성은 예리한 감아차기, 화려한 개인기, 플레이메이커, technical dribbler 특성이 있습니다. 자, 포지션을 보면은 왼쪽 윙어 공격수 LW와 센터포워드, 중앙 공격수를 볼 수가 있네요. 히든 스탯 보도록 할게요. 일단 속가가 93, 97, 빠른 편의 속가를 갖고 있습니다. 골결정력 89, 슛파워 85, 중거리슛 85, 위치 선정 91, 발리슛 85, 페널티킥 90, 짧은 패스 93, 시야 93, 크로스 86, 긴 패스 87, 프리킥 84, 커브 87, 드리블 98, 볼 컨트롤 97, 민첩성 98, 밸런스 97, 반응속도 94, 스태미나 87, 침착성 94 되겠습니다. 몸싸움이 좀 약한 게 조금 아쉽네요. 네. 근데 실제 축구에서는 그렇게까지 약한 편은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땅땅하게 버티는데, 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스피드가 매우 빠르고 골 결정력도 있고 패스도 좋기 때문에 이 선수가 최대한 마무리를 지어줄 수 있어요. 근데 마무리를 지으려면 웬만하면은 가까이 가서 근거리에서 마무리 지어주는, 최대한 드리블 제끼고 드리블 제끼고 드리블 제끼고 한 다음에 1대1 찬스 만든 후에 cutback으로 다른 선수한테 패스를 해서 어시스트를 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마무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드리블도 매우 좋기 때문에 드리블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줘야 돼요. 그래서 드리블에 의한 돌파를 적극적으로 권장합니다. 이 돌파는 패스에 의한, 킬 패스에 의한 돌파도 있는데 드리블에 의한 돌파가 있어요. 그 축에 해당하는 게 아자르죠. 단점은 몸싸움이 약하다라는 점. 네. 연계 플레이도 좋지만 무엇보다도 드리블을 조금 살려서 마지막에 킬 패스 해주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럼 플레이 방식은 말씀드렸고 추천 개인 전술 볼게요. 측면 돌파, 수비수 돌파, 그리고 전방 대기 추천드리고요. 적극적 차단, 침투, 침투를 권장합니다. 인게임에 들어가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죠. <coughs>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는 그럼 1집 1집이신 거예요? 파르르님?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네요, 파르르님. 자, 상대방이 진짜 왼쪽에 완전 허물어져 있네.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지금 누가 사진 보내셨네? 아, 네. 구독했다라는 게 뜨네요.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방금 보내신 분이 반가워요님인가요?
오늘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릴 텐데 저희가 일찌감치 경기장에 와서 몸을 푸는 선수들의 모습을 봤거든요.
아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몸이 어디가 안 좋으세요? 경기 시작합니다. 이번 리뷰 누구?
아주 결연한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바로 아자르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매치고요.
아자르죠? 아, 아자르 좋아요. 네.
이른바 관중들의 열기 때문에 배성재 캐스터 목소리가 잘 들리지도 않아요.
아, 네, 아자르입니다. 네. 아, 좋아요. 아자르 오른발이에요. 오른발.
그런가요?
아, 네, 아자르가 패스 찔러주고 아자르 받고 오른발 슈팅!
대단합니다. 찬스죠.
와, 개까비.
이 슈팅은 좋지 않았습니다.
다리 한쪽을 더.
그렇습니다. 선수 스스로도 자책할 만합니다.
왜 뭐 하다가 18대1로 싸우셨어요 지금?
네. 너무 잘 알겠죠.
아, 철심을 왜 박아?
앙토니 마시알,
아유, 조심하세요. 건강이 제일 최고야 진짜. 아시잖아요.
네마냐 마티치.
나이스 컷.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좋아요. 네. 아, 빠졌습니다. 아, 아자르 터치 하나 하지 않고 올려주고요. 아이, 까비.
필 존스,
터치 안 하고 딱 이렇게 빼주는 클래스요.
윌리엄스, 천금강의 태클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센스 있게 좋아요. 네. 아자르입니다.
자, 들어가야죠.
아자르. 아자르. 네, 제꼈어요. 아자르. 오, 좋아요.
자, 공격 좋은데요.
야, 이게 아자르죠. 지금 골이 연결되진 않았지만 한마디로 볼거리가 있지 않습니까? 네, 드리블에 의한 돌파.
데마르코스,
요런 느낌. 나이스. 쥐성박.
팀 코리아 박지성.
그렇죠. 네, 아자르. 네, 아, 까비.
측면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아,
에레라,
오른쪽은 철심 뺐는데 왼쪽은 박아야 된대요. 아, 철심이 이제 잠시 동안 임시방편으로 박아놨다가 뼈가 자라면 빼는 건가 보구나.
루크쇼, 아드리스, 슈팅 기회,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그런 거예요? 철심이란 게? 그러니까 지탱해주기 위해서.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이응 뭐야, 이응. 이응은 뭐죠, 갑자기?
압박이 좋았습니다.
네.
공을 그라운드 밖으로 차냅니다.
자, 쿠르투아 패스합니다. 박지성.
박지성,
아자르. 그렇죠, 아자르입니다. 아, 좋아요. 아유, 지금 무리했습니다. 네. 그렇지, 나이스. 와, 공 튀기는 거 봐.
공 잡는 에덴 아자르.
아자르, 네, 제꼈어요. 네. 아, 네, 아자르. 아, 잡고. 그렇죠. 접고 오른발 슈팅!
패스, 키퍼 팔을 쭉 뻗어서 뽑아냅니다.
야! 야, 지금 내가 원하는 대로 드리블 되는 거 봐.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이게 진짜 진정 윙어 공격수죠, 여러분들.
자, 잘 연결했습니다.
그렇죠. 나이스 패스. 아, 까비. 야, 방금 왼쪽 오른쪽 페이크 잘 주고 오른발로 그 사이로 감아차기 오졌습니다. 네, 상대방은 네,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 하면은 상대방의 어떤 그 혼란도 줄 수 있는데 일단 내가 뿌듯해.
안데르 에레라, 데마르코스,
예, 본인 자신이 그럴 거예요 아마. 흡족한, 네, 상대방 아무렇지 않다 해도 내가 흡족하니까 기분 좋은 상태에서 플레이하면 또 기분 나쁜 상태보다는 잘 풀릴 수 있겠죠.
데마르코스, 마시알,
나이스. 내놔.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툭. 툭.
로스 버클리,
아자르. 아, 오, 밀었어. 아, 이게 안 좋아요.
네마냐 마티치
예. 몸싸움이 그렇게까지 강하고 단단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세상의 이치예요.
뺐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오프사이드 아니죠?
아, 슛 찬스입니다.
에덴 아자르 기회입니다.
슈팅! 야, 침투 오졌다. 와. 이게 아자르입니다. 네. 방금도 라인 보면서 살짝 들어가는 거.
멋진 아주 기교 있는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영상 다시 보세요. 제가 유튜브 올릴 텐데.
네, 저 선수 역시 기교 있는 슈팅의 재능이 있어요.
와, 라인 보면서 살짝 들어가는 게 진짜 뭐 실제 축구 보는 것 같아.
골도 주셨고 함께 밀어찼습니다.
아, 좋아요.
아자르입니다. 아, 야.
공을 되찾는 안데르 에레라.
역시 월클 공격수 인정.
좋은 태클이에요.
<coughs> 아자르, 뭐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패스죠?
메시, 그리즈만, 호날두.
룩쇼,
월클은 다 월클 듣는 이유가 있어요, 다.
마커스 래시포드, 네마냐 마티치, 루크쇼. 아, 패스 좋네요.
루크쇼.
백힐 좋습니다.
위험했다. 설마.
아, 정말 대단한 선방이었습니다.
네. 자주 오실 거죠, 반가워요님?
아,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피파 안 하더라도, 피파 안 하고 다른 게임 하더라도 자주 오셔야 돼요. 소통도 하시고, 아시겠죠?
이냐키 윌리엄스가 함께 공격할 수 있는 좋은 기회.
믿습니다. 알람 설정 하셨나요? 반가워요님? 크로스 올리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어요, 지금. Nice.
안쪽 루즈볼, 태클 루이스,
Thank you. 됐어, 됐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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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페드로.
로스 버클리,
바클리. 아, 좋은 패스예요. 네. 아, 까비. 지금 이거 그러니까 피파 포만 하는데 제 방송 틀어 놓으시라고 그냥. <laughs> 네.
마커스 래시포드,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소통도 하면서 이제 게임 하면서 틀어 놓으시면 좋잖아요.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전반전은요, 에당하자르의 침투 이후에 깔끔한 마무리로 1대0이 됐습니다.
윌리엄스,
그렇지, 네. 에당하자르. 박지성. 자, 아자르 쪽으로.
에당 아자르,
아, 네, 아자르입니다. 네. 네, 아자르. 아, 네, 살짝 내주고. 그렇죠, 아자르. 아, 까비. 지금 이거는 조금 아쉬웠네. 애매한 패스. 네, 골키퍼 걷어냅니다.
터치아웃 스로인,
자, 드로잉 이어집니다. 페드로.
페드로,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모라타 내줘야죠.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자, 이건 PK입니다. 자, 아자르의 PK.
심판 찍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지 한번 볼까요?
페널티킥입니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심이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아자르.
하지만 선수에게 딱지를 끊지 않는군요.
슈팅.
골밑에 러시안 공략 성공입니다.
네, 깔끔하게 가네요. 이게 PK가 좋으면 좋을수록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데 PK가 낮으면 낮을수록, 별로이면 별로일수록 나는 오른쪽 찾는데 약간 뭐 가운데 간다거나 요렇게 애매하게 가서 골키퍼한테 막혀버리는 수가 있어요.
페널티킥 아주 잘 찼죠. 키퍼와의 기싸움에서 밀리지 않았어요. 어떤 페널티킥 키퍼에게나 키퍼가 무릎을 꽉 쥐어주는 느낌일 텐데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지금은 이제 아자르가 또 PK가 나쁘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는 좋은 사례였고요.
2대0입니다.
두 개의 심장 박지성.
자, 가운데로.
로스 바클리.
네, 아자르입니다. 네. 살짝, 아, 가야죠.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아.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coughs>
에레라.
에레라. 자, 측면입니다. 네, 리디거.
강한 태클인데요.
차분하게. 이게 패드가 근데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은골로 캉테.
아, 네. 방향 조정이 조금 그지 같다 해야 되나요?
아자르.
네. 아자르입니다. 네.
에레라.
이거 몸싸움. 지금 방금도 버틸라고 했는데 뺏겼어요.
앙토니 마시알.
안타깝습니다. 네. 알론소. 지금 팀이 약간 첼시 팀 같은데? 그죠? 첼시 팀 같아요.
캉테.
강태.
모라타.
네, 바클리입니다. 그렇죠. 네, 좋은 패스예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야, 이거 아자르입니다.
넘겨주죠?
아자르, 네. 아, 야, 아, 괜히. 아, 이때 하면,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공격 기회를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잘 끝냈어요.
아, 좋습니다.
아자르입니다. 오른발 슈팅!
위치 선.
슛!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아. 자, 빨리, 빨리, 빨리. 차분하게.
알론소. 리턴 패스 로스 바클리.
박지성.
바클리 줄만한 곳을 찾고 있습니다.
아자르 못 받았어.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까비.
골킥.
아. 자, 골킥.
앙토니 마시알.
자, 위쪽으로 연결합니다. 측면. 네, 개인기를 부리고 있는데요.
루크쇼. 리턴 패스. 루크쇼.
자, 수비를 끌어내려가고 있습니다.
안데르 에레라. 아드리스. 다시 넘겨줍니다.
<coughs> 어? 아, PK네요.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
아자르 라이브가 참 매력적인 게 급여도 좀 아낄 수 있죠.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선수가 조금 긴장하는 표정이었는데 레드카드를 호소하고 옐로우 카드도 준비하는군요.
아자르 현재 은카 5카 리뷰인데 250만원이면 솔직히 말하면은 요새 돈도 많이 주고 하니까 좀만 좀 집중해서 투자하면은 먹을 수 있어요.
네, 지금은 페널티킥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네. 하지만 두 팀은 카드를 줄지 말지에 대해서
페널티킥 성공합니다.
예.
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잘 이겨냈습니다.
그래서 아자르 은카 5카 하면은 상당히 가성비로 좋다라는 얘기죠.
네, 본인에게 주어진 임무를 아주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clears throat>
페널티킥은 누구에게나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만 아주 침착하게 골을 성공시킵니다.
뭐 몸싸움이 약한 이런 단점이 있고 완전 A급의 슈팅력을 갖고 있진 않다라는 뭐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자르는 아자르거든요.
현재 스코어 2대1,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네.
로스 바클리.
어우, 압박이 너무 심한데요?
좋은 패스입니다. 아, 연결 좋은데요.
아, 오늘 상당히 뭐 팀 조직력도 좋고요.
차분하게, 차분하게.
선수들 움직임도 좋습니다.
오케이.
주심 반칙 선언합니다. 프리킥. 마르코스 알론소.
자, 아자르.
자, 간결하게 가야죠.
아자르가 오른발잡이거든요. 네.
아, 여기서 돌파 한번 해볼라 했는데, 아, 마음 같지 않다.
오늘 홈팀이 굉장히 잘 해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만 한다면 홈팬들 서포트할 맛이 나겠는데요.
네, 치고 옵니다.
그렇죠. 힘이 나죠.
나이스.
저도 서포터 생활을 해봤습니다만 이기고 있을 때 응원을 하면 힘이 솟습니다.
깔끔하게. 박지성. 이건 아니죠.
그리고 신납니다.
다 해줄 수 있어요. 하지만 접겠지? 아, 상대방도 안타깝네요. 2분 남았습니다. 아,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2분, 2분, 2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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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눌렀는데 왜 저렇게 잡고 앉았냐고.
앙토니 마시알.
아, 패드 문제인가 피파 문제인가 모르겠네.
자, 크로스 올렸어요.
마시알 경기.
네, 경기 끝났습니다. 아, 아자르의 뭐 충분한 뭐 설명이 담긴 리뷰가 되었다고 생각하고요. 뭐 드리블도 좋았고 침투하는 것도 너무 좋았고 아자르의 패스라든가 마무리를 해주는 골 결정력, 슈팅 너무 좋았습니다. 아자르는 이 18 라이브 아자르는 상당히 싸기도 하고 1카도 지금 보면은 쌀 거예요. 아마 16만원이면 첫 스타트 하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죠. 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유튜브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